안녕하십니까, 어설픈 훈입니다. 와우, 며칠 만에 대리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네, 오늘은 이월 일일, 네, 토요일입니다. 첫 주 토요일. 네, 이월달 첫 출근했습니다. 어떻게 설 연휴 잘들 보내셨나요? 그 나오신 분들은 네, 돈들 많이 버셨고요. 네, 저는 과감하게 그냥 사 일 쉬었습니다. 네, 휴가 빼고 사 일 이렇게 쉬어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어떤가 해서 궁금하기도 하고요. 음, 어저께 사실 나오려고 했었는데 또 눈 내리고 또 아는 지인분이 또, 음, 호출이 있는 바람에, 예, 그래서 하루를 또 쉬게 됐네요. 아, 술 좀 줄여야지. 자, 그래서 저는 오늘 몸 좀 풀 겸, 네, 그래서 이렇게 슬슬 한번 타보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첫 콜을 어디 잡을지 모르겠지만은 오늘은 멀리 안 나가고, 네, 이제 몸 푼다는 이제 기념으로 열심히 그냥 주는 대로 한번 타볼게요. 자, 그럼 첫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출장소 오래간만에 온 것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나온 지 삼십 분 만에 잡았습니다. 어딜 가느냐? 네, 오산 수청동 들어갑니다. 네, 아주 첫 콜 뭐 빠르게 잡아서 좋습니다. 뭐 이제 이제 돌아다녀 보니까 이제 사람이 안 돌아다니네요. 토요일인데, 아, 아직까지 뭐 일곱 시 반도 안 됐기 때문에, 네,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되진 않고, 아, 술 먹으러들 안 나온 건지 아니면 다들 아직 술집에서 안 나온 건지, 아, 모르겠어요. 어쨌든 출장소 앞에 길거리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도 첫콜 빠르게 잡아서 좋습니다. 자, 저기 송탄 왕오리집이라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가는 거 잡았으니까, 자, 그럼 일단 두 번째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이 궐동 도착한 지 한 삼십 분 만에 잡았어요. 일이 한 두어 개 떴는데 다 놓쳤어요. 예, 아직까지 이렇게 일이 팍팍 터지진 않네요. 그래서 간신히 어딜 잡았느냐? 수원 의동 잡았습니다. 예, 광교 래미안. 네, 이거라도 빨리 잡고 벗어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네, 바로 잡고 갑니다. 네, 두 번째 콜 잡았으니까 네, 광교 도착해서, 네, 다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광교 도착하자마자 저기 화성시청 가는 거 잡았습니다. 화성시청 간만에, 진짜 오래간만에 들어가네요. 옛날에 작년에 한 두세 번? 네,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갔던 곳인데, 네, 화성시청 들어갑니다. 줄 때 팍팍 다니고, 네, 그러려고요. 오늘도 목표가 두세 시 안으로 복귀라. 자, 그래서 주는 대로 갑니다. 자, 간만에 화성시청 들어갑니다. 토요일 분위기가 어떨지 궁금하게 하기도 하고요. 자, 그럼 도착해서 다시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내리자마자, 어, 바로 여기서 이제 삼 번 가는 거 잡았습니다. 삼 번. 네, 오늘은 좀, 오늘도, 오늘까지도 저기 뭐야, 가족 단위가 많네요. 네, 일이 계속 가족 단위만 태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삼 번 아파트 들어갑니다. 자, 도착해서, 음, 다시 영상 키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서 또 다음 콜 잡았습니다. 네, 어딜 가느냐? 네, 동탄 영청동 들어갑니다. 여기가 저 군포시청 근처거든요. 네, 여기, 네네. 그래서 여기서 다행히 동탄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근데 너무 조용하네요. 네, 콜이 아예 울리질 않고 사람들도 없고 이렇게 막 이제 설 연휴 때 많이 쉬어서 그런지 다들 이렇게 나와 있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다시 이제 동탄 들어가서 동탄 상황 한번 봐야겠죠. 자, 그럼 이따 뵐게요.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영청동, 네, 십일자 상가죠. 네, 여기서 어디 가느냐, 오산 세교동 잡았습니다. 네, 지금 시간 열두 시 좀 넘었는데, 아, 여기도 조용하네요. 근데 오자마자 잡아서 다행입니다. 자, 그럼 저는 저기 어디야, 세교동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시청 쪽으로 슬슬 나가 봐야겠죠. 이제 복귀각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에 또 집안 행사가 있어 갖고. 자, 그럼 오산 도착해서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훈입니다. 저는 여기 오산 우남 공영주차장 쪽입니다. 네, 아까 거기 세교동에서 슬슬 이쪽으로 라이딩하면서 왔거든요. 네, 복귀 콜 노리려고, 네, 여기서 우남 공영주차장에서 저기 어디야, 네, 고덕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우, 아주 좋습니다. 오늘 깔끔하게 한 바퀴 돌다 오네요. 자, 그러니까 도착해서 다시 결산 영상 찍도록 할게요. 네, 훈입니다. 네, 여기는 고덕 굴다리입니다. <laughs> 네, 지금 시간 두 시 이십 분. 어, 딱 원하는 대로 맞춰서 들어왔습니다. 야, 오늘 진짜 한 사 일 만에 나온 거죠? 사 일 쉬고 나왔으니까, 네, 오 일 만에 나오는 거군요. 와, 이게 계속 쉬다 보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나오기 싫은 거. <laughs> 진짜 갈팡질팡했어요. 아, 이번 주까지 쉴까. 아, 그러기엔 또 지갑이 또 완전히 개털이고, 이제 또 월 초고 이제 내야 될 건 이제 또 슬슬 이제 다가오는 그게 오고 <laughs> 그래서 꾸역꾸역 솔직히 나오긴 했습니다. 근데 나와서 열심히 탔어요. 예, 쉬지 않고 가리지도 않고, 어, 그만큼 또 똥콜은 또 그렇게 없었어요. 음, 딱 정단가 수준으로 다녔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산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집에 들어가는 길이고요. 예, 내일 아침 일어나서 또 집안 일 좀 봐야 돼서, 네, 일찍 들어갑니다. 자, 총 오늘 총 일곱 콜 탔습니다. 네, 나와서 일곱 콜이면 뭐 괜찮게 탄 거죠. 예. 그래서 한 바퀴 쫙 돌다 가뿐하게 들어왔습니다. 아, 날씨가 이렇게 많이 춥지가 않네요. 도로도 많이 녹았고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이월 첫 스타트, 네, 잘 끊었습니다. 자, 그럼 내일, 예, 일요일이죠? 예, 내일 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일찍 들어오면은 집에, 네, 잠깐 나와서 상황도 볼 거고, 자, 그리고 만약에 늦을 것 같다 그러면 또 못 나오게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저는 이제 들어갑니다. 네, 우리 이제 주말 아직 필드에 남으신 우리 사장님들, 기사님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네, 남은 시간도 파이팅 하시고요. 우리 좋은 콜 많이 타서 집에 들어가실 때 두둑하게 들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저는 이만 물러갑니다. 그럼 바이바이.
Here's to the ones that we got. Cheers to the wish you were here.
But you're not, 'cause the drinks bring back all the memories of everything we've been through.